고택 왔어요. 추사 김정희 추사고택 왔어요. 충남 예산군에 예산군 추사고택에 왔어요. 몇 군데 찍고 왔어요. 아침에 6시에 집에서 출발해갖고 지금 한 서너 시 됐을까요? 충남 예산군에 와갖고 처음에 예당호 찍고요. 출렁다리고 좋더라고요. 높고 크고 호가 크고 호수가 거기 찍고 또
현섭이 와야 되잖아.
여기 황새공원 가서 찍고 또 가던 날이 장날이다고 5일장 이제 그 광고 군청에 가서 관광 지도 보니까 이제 또 먹거리 그 소머리 국밥 그게 또 맛있겠다고 하고 국밥 거리 5일장에 거기 가서 이제 거기 찍고 국밥 먹고 그리고 이제 또 수덕사로 해갖고 수덕사 또 온천으로 했고 덕산 온천으로 해갖고
시원해요? 별로 안 시원하네요. <laughs>
수덕사 갔는데 이제 가게들이 이제 수덕사 갔는데 절이 안 보여요. 가게들은 많고 하고 계속 이제 올라가다가 이제 방전돼 갖고 저 수덕사 가서 절을 못 보고 절이 없어갖고 왔어요. 또 윤봉길 기념관으로 해갖고 또 오다 보니까 남연군 묘 그 간판이 보이더라고요. 이정표가 남연군 묘. 그거 도굴 사건 있었잖아요. 그 대원군 때 대원군 그때 그 시대에 남연군 그 도굴 사건이 있었잖아요. 그리고
물 나와.
저기 저 윤봉길 의사는 이제 또 도시락 폭탄, 도시락에 이제 폭탄 넣어갖고 이제 그래갖고 그 이토 히로부미 저기 가고 말도 안 했는데 그쪽으로 무시돼요. <laughs> 나 기사님이 윤봉길 의사 그 관광 지도에가 나와 있으니까요. 여기는 이제 나가 오작해서 왔고 추사고택 김정희 추사고택 윤봉길 이제 그거는 이제 그 십경이 있어요. 예산군 십경인데 거기는 이제 안 나와 있던데 또 그 오다 보니까 있었나 봐요. 어떻게 찾아갖고 지도가 있었나 봐요. 윤봉길 기념관으로 해갖고 추사고택. 나도 글씨를 썼으면 잘 썼을 건데요. 우리 아버님도 엄청 잘 쓰신데.
펜글씨 옛날에 또 펜글씨도 또 엄청 잘 쓰시고 명필이신데 우리 아버지도 나도 썼으면 잘 썼을 건데. <laughs> 추사고택이요.
양반 집이 저기 이게 높았었잖아. 밑에다 올려서 쓰라고. 제비
제비 똥 싸라고 그렇게 해놨네.
제비 집 여기다
세간 양간 사경독. 세상에서 두 가지 큰 일은 밥 깔고 독서하는 일이다. 세간 양간 사경독.
그런가 보다. 그것도 제비집이구나.
천하 1등
닦고 가라고 그래.
임충. 천하에 제일 가는 사람은 나라에 충성하고 부모에게 효도하는 사람이요. 호공이와 주일산 즐겁게 매화와 함께 한산에 머물다. 무학산인서시.
제비들이 집을 많이 짓는구나. 옛날 집이니까. 아이고, 우리가 사방이다. 아주 사방이다 치라고 해서 못 지켜보겠어.
아니 워낙에 저렇게 해놓으니까 좋네. 거기다 똥 싸고. 그러니까 제비가 여기다.
아니 그 내가 그걸 어떻게 알았냐면 왜 여기는 발로 밟지도 않은 데다 배놨나?
그렇지.
거기다 주셨나 봐.
어,
제비들이
못 지켜 안 하니까 다 지금.
제비들이 집을 지었고 지금 지었나 봐요. 안에다 날아다니네.
근데 요새 개인 집들 저기는 못 지켜가지고 못 줘. 이게 왜냐면 제비 그 새끼 고기가 엄청 맛있어요. 그래서
제비들이 이제 사람이 안 사니까 제비들이 그냥 집을 짓까요?
제비들이 집을 지었네. 제비가 집을 지었네. 사람이 안 사니까 이제 제비라도 집을 지키고 날아다니네 제비가.
내 걸로 찍든지 사진기가.
노란이 피고 지고. 매실이 이렇네요. 주렁주렁. 예산군이 예산을 올해 제일로 많이 받았대요. <laughs> 예산을 제일로 많이 받아. 예산군이 충남 예산군. 보존이 잘 됐네요. 고택이. 관리를 하니까 잘 보존이 잘 됐네요.
출입금지네 이쪽은. 뜰이 좋네요.
우리 시골집에 왔는데 조카 사위가 미국 놈이 우리 시골집 같은 어디서 봤어?
잘 보셨죠?
이 와이프 하려고 하면 아이어로 아직까지는 제도적으로 남자가 우위.